정의의 화살이 쓸모없게 됐다는 걸 깨달았을 테니 앞으로 차차가 어떻게 나올까?
요거지 뭐겠어요?
백기를 흔든다고 봐줘서는 안 돼요.
틀림없이 차차는 불사조의 검을 찾아내려고 했을 게다.
에?
대체 그게 뭐죠?
허나 불사조의 검을 손에 넣어봐야 내 앞에선 어림없을걸.
부, 부, 불사조의 검? 그게 뭔지 좀 가르쳐줘요.
아유, 정말 지독하게 무게 잡네.
그렇다면 까짓 거 우리 힘으로 찾으면 되지 뭐.
에? 그러지 마.
그럼 불사조의 검을 찾아갖고 올게요.
조심해서 다녀야 돼요.
빠뜨린 건 없어요?
네. 네. 사부님께서 밤새워 만들어주신 김밥.
선생님께서 정성스레 싸주신 도시락.
그럼 갔다 올게요.
양이 아니라 중요한 건 질이죠.
자, 내가 들어줄게.
김밥 만드는데 밤을 새야 하다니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뚜뚜가 왜 이렇게 늦지?
여기서 만나자고 자기가 먼저 약속해놓고. 하기야 뚜뚜는 책임감이 뭔지도 모르니까.
<laughs> 좀 더 기다려보지 뭐. 참, 도시락 열어봐.
어? 우와! 어디 맛 좀 볼까?
아, 큰일 났다! 빙빙, 얼른 도시락 감춰.
어, 어. 어? 어느 틈에!
그래서 감추라고 그랬잖아.
이런 욕심꾸러기!
다 없어지기 전에 이렇게 세워야겠어.
어. 맛있게 잘 먹었다. 근데 이렇게 느긋하게 있을 때가 아니잖아. 하루빨리 불사조의 검을 찾아내야 한다고.
어? 아, 맞다. 불사조의 검은 분명히 불사조랑 관계가 있을 거야.
그걸 누가 모르냐. 얘기 하나만 당연한 거지.
불사조면?
불산신이라는 새야. 몸은 꼭 불덩어리처럼 활활 불타오르고 있대.
근데 그 불사조 어디 살고 있대니?
아, 자, 자, 잠깐만. 선생님께 불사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아, 그래. 활활산이랬어. 활활산엔 불사조가 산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온대.
그런 걸 대체 언제 배운 거야? 하나도 기억 안 나네.
너야 공부 시간에 잠만 자니까 그렇지. 안 그래, 차차?
<laughs> 나도 그런데 뭐.
어...
활활산이라.
이거 흥미진진해지는걸.
괴상한 나무.
괴상한 냄새.
괴상한, 괴상한, 괴상한 멍청이. 으. 아,
너 말 조심해. 무슨 냄새지? 코가 얼얼해지네 이거.
하, 그것도 코라고.
뭐예?
이 냄새도 모르냐? 바로 석유 냄새야.
석유?
석유 말이야. 어? 어 그런 기름 아니야?
으, 속울렁거려. 빨리 불사조나 찾고 집에 가자. 어디 있는 거냐 불사조! 당장 나오란 말이야!
어?
진짜 괴상한 산이네. 저절로 활활 불타고 있잖아 이거.
그러니까 활활산이겠지 뭐.
역시 차차는
감탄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 어, 빨리 끄지 않으면 활활산이 다 불타버리겠어.
나한테 맡겨. 나와라, 바다.
에?
어...
세계 지도. 아,
나한테 맡겨!
어, 불 끄는 방법도 가지가지네.
뭐가 어째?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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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네가 하는 짓이 뻔하지 뭐.
아야, 그렇게 세게 밟으면 어떡해!
아유,
어, 이걸 어떡하면 좋지? 어떡해?
어,
어떡하냐 말이야.
우와, 대단하다!
기특했어.
불을 다 껐어.
정말 고마웠어요.
저 누구시죠?
난 말이에요.
그리고 바로 내가 그냥 지나가다 들른 소방대장이에요.
아직 이름을 안 지었죠. 자, 그럼 지금부터 산불 진화 훈련을 시작하겠어요.
예.
활활산은 산불이 자주 일어나는 곳이죠. 음 하고 기침을 하면 활활.
으아!
짝 하고 손바닥을 마주치면 활활. 모닥불을 피우면
불장난하지 마요!
허허, 기특해라.
어.
아부인 소포 왔는데요.
지금은 곤란해요.
경품 추첨에서 다이아몬드가 당첨되셨어요.
네.
보시다시피 이만큼 무척 위험하니까 기름 요리를 하고 있을 땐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불가에서 떨어져서는 안 돼요.
네.
그럼 소방훈련에 들어가겠어요. 불길에 흙을 덮는 건 아주 훌륭한 진화 방법이죠.
아하!
아, 물론 다른 방법도 있어요. 먼저 물통 나르기죠.
자요. 뭐 하는 거예요?
소화 작업에 들어갈 땐 먼저 자기 몸에 물을 뿌려야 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럼 자기한테 뿌리지 왜 남한테 뿌려?
자, 또또.
차차,
빙빙.
자, 또또.
차차,
빙빙.
또또.
차차,
빙빙.
또또.
차차,
빙빙.
또또.
차차,
빙빙.
또또.
차차.
어.
그만! 이러다간 끝이 없겠어요. 자, 그럼 이제 물을 끼얹어 보세요.
네.
아, 꺼진다. 빙빙 너도 해봐.
어, 근데 물이...
마법으로 불러내.
아, 에, 나와라, 물!
생수, 도로도로 산의 약수. 생수로 불을 끈다는 건 아무래도 좀 아깝죠.
빙빙!
응. 저런 애송이들 요리하는 건 아주 아주 간단하지. 차차를 숯덩어리로 만든 다음에 천천히 불사조의 검을 손에 넣자고.
차차만 쓰러뜨리면 불사조의 검 따윈 어찌되든 상관없다고.
가끔 똑똑한 소리도 할 줄 아네.
그렇게 되면 잘난 척만 하는 그 악세사의 코가 아주 납작해질걸?
그럼 그럼.
부싯돌로 불을 지피자고.
그가 좋지.
이야.
야, 자, 짜자.
짜자.
불이 났어.
조금 더 당황할 거 없어요. 훈련 중에 마침 잘 됐네요.
그럼 물 나르기?
그치만 물이... 어...
그거야 마법으로 불러내면 되잖아요.
양동이에 물을 채우는 마법은 안 배웠는데.
아, 스승은 누구길래?
어, 그, 그 마법은 지나가다 들른 소방대장한테 맡겨요.
어, 지하수를 끌어올릴 모양이군요.
참 대단한 그냥 지나가다 들른 소방대장이네요. 어.
우와, 도와주셔서 고마워요.
뭘.
또또.
차차!
우와!
뭔가 잘못했군요. 역시 물이 아니라 석유를 퍼올리다니 대단한 마법이군요.
구경만 할 거예요?
그래요. 이럴 땐 무슨 마법을 써야 하죠?
아, 그럼 다들 하늘을 향해 손을 이렇게 펴주세요. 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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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세요. 주룩주룩주룩 어서 오세요.
비야 비야 이거 뭐 하는 거야?
비를 내려달라는 춤이죠.
비가 내린다.
뭐 내리긴 뭐가 내려?
안 내리는군요. 그럼 소방훈련은 이쯤에서 끝내죠.
왠지 놀림당한 기분이야.
아, 뭐 훈련이니까요. 잘 아셨죠? 불이 났을 땐 서두르거나 당황하지 말고 적합한 진화 방법을 써야 돼요.
네, 그냥 지나가다 들린 소방대원 여러분 고마워요.
뭐가 그렇게 신나냐?
불사조를 찾으러 가자!
불사조야, 어딨니?
그런다고 나오겠냐?
있거든 대답 좀 해요.
차차.
아, 너도 좀 불러봐.
불사조!
어딨냐? 불사조 아저씨! 불사조 아저씨!
대답해주면 참 기쁠 텐데. 아우, 목말라. 당연하지. 그렇게 소리를 질렀으니 물냄새나 좀 맡아보시지.
이건 늑대코가 아니야.
어, 물이다!
뭐?
물이야, 물이야, 물! 어, 좀 끈적끈적하네.
그럼 이것도 기름.
어, 미안, 뚜뚜.
만일 여기에 불이 붙었다간 순식간에 산불로 번지겠어. 응.
불꽃놀이 하고 싶다.
어, 어, 대체 그런 건 어디서 난 거야?
저기에 얼마나 많이 나 있다고. 저기 봐.
으, 차차, 위험하니까 얼른 버려!
어, 나 불꽃놀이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니, 내가 좋아하는 먹이를 함부로 버리다니. 먹을 걸 버리면 어떡해?
잘못했어요.
그런 거 막 먹었다간 배탈 나.
웬 잔소리야?
와, 불꽃놀이다.
불꽃놀이 감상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차차. 여기서 불이 났다가 큰일 난단 말이야.
아, 그렇지. 저 혹시 이 산에 불사조라고 살고 있지 않나요?
흥, 몰라.
요게 건방지게 그냥.
어,
어, 이러지 마, 뚜뚜.
괜히 잘못 건드렸다간 여긴 불바다로 변해.
그만 가자.
무시, 무시해.
무시무시해.
무시하라고.
흥, 어디 활활산에서 고이 빠져나갈 수 없을 테니까 단단히 각오해라.
아, 뚜뚜.
무시, 무시해.
무시무시해.
에, 그냥 가는데?
어딜 가는 거지?
응?
아, 너 마족이지?
그나저나 대체 너희들 정체는 뭐지?
대마왕님의 대부하지.
음, 소문을 듣자니 마왕님께서 차찬 가는 개구쟁이 때문에 골치를 썩고 있다던데. 하긴 너희 같은 칠칠맞은 부하를 두고 있으니까 충분히 그럴 만도 하지.
방금 너하고 얘기하고 있던 여자애가 차차라고.
그 깜찍한 애가? 음.
어떠냐? 우리를 도와 차차를 쓰러뜨리기만 하면은 마왕님께서 널 총사령관쯤 시켜주실걸.
그거 반가운 소리군. 이런 산속에 틀어박혀 지내긴 내 실력이 너무 아깝지.
에?
에?
이제 나한테 맡기라고. 당장에 혼쭐을 내줄 테니까.
에?
자!
근데 그런 터무니없는 약속을 해도 되는 거야?
그런 벌레한테 약속은 무슨 약속이야?
와, 어마어마한 폭포다. 저게 다 석유야.
불사조! 있거든 얼른 나와라!
아이고.
안 나오면 구워 먹는다!
야, 뚜뚜, 넌 목도 안 아프냐?
근데 정말 이 산에 불사조가 있는 거 맞아?
사회 시간에 배웠다니까.
헤, 괜히 차차 앞에서 뽐내려고 일부러 아는 척하고 있는 거 아니야?
넌 정말 말 다 한 거야?
네가 얼마나 잘난 척을 잘하는데!
이, 이, 망탕구리!
뭐가 어째?
어?
안 돼! 불씨가 튀었다가는 큰일이야.
아, 그렇지.
알았어. 불사조가 있다 그거지?
있다면 있는 줄 알아.
근데 어떻게 찾냐?
<clears throat> 불사조를 유인해내는 거야. 그러니까 불사조가 좋아할 만한 걸로 말이야.
불사조가 좋아하는 게 뭘까?
아, 아, 그, 그, 그건 저, 어... 불사조가 좋아하는 건 저... 아, 그래! 불사조니까 아마 불자가 들어간 걸 좋아할 거야.
불이라고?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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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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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진 불도 다시 보자. 화재 신고 일일구.
그게 뭐야?
불조심.
음.
으아! 어쩜 불사조가.
아, 불을 너무 많이 불러서 그런가?
설마.
아이고, 뭐 하는 짓이야 이 녀석아!
누가 할 소리 하는 거야? 큰일 날 뻔했잖아.
큰일 나라고 그런 거다. 왜?
뭐야? 아, 불바다다!
이러다간 활활산이 다 타겠어.
좋아, 내가 나서지. 나와라, 물! 무지무지 나와라!
차차, 대걸레!
어, 그래. 나와라, 대걸레! 아, 꺼졌어.
잘했어, 차차.
그지만 행주 한 장 갖곤.
으아! 나와라, 마른 행주! 나오고 싶은 대로 다 나와라!
그래도 어느 정도 불길이 약해진 것 같아.
마른 행주 덕이야.
응, 그건 그래.
아, 저길 좀 봐.
기름 계곡 쪽으로 가고 있다. 목이 말라서 그런가?
어휴, 큰일 났다.
흠, 활활산을 몽땅 불바다로 만들 테다. 하늘 위에 있다고 무사할 것 같으냐?
안 돼! 일단 여기서 피하는 게 좋겠어.
그, 그치만.
저런 녀석은 가만둘 수 없어.
어, 내 마법 빗자루에 불이.
아, 차차!
차차! 으아!
하하! 내가 실력 발휘를 하면 이 정도라고. 아, 그렇지. 나까지 새까맣게 타서는 곤란하지. 나와라 나와라 불의 강한 완전 내열 장치!
아, 뜨거 뜨거 뜨거.
아니, 이건 또 뭐지?
잠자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차차를 뒤쫓지 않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응?
애당초 이런 녀석을 믿은 게 잘못이라고. 이런 녀석은 뜨거운 맛을 봐야 돼.
차차, 빨리 불을 끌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돼.
나한테 맡겨. 야, 다들 힘을 합쳐 불을 꺼라!
누가 끄는데?
좋아, 그렇다면 비를 내려달라는 춤이죠.
아, 그 소방대원들 진짜 중요한 건 안 가르쳐준 것 같아.
아니야, 아직 배운 게 좀 더 있을 거야. 아, 튀김도 만들었어.
아,
<laughs> 이제 곧 새까만 숯덩이가 될걸?
에? 저게 뭐지? 우와! 누, 누, 누구십니까?
하하하하하. <laughs> 약간 귀여운 애벌레로 잠깐 변장을 했었지. 난 천년만년 살아갈 수 있는 불사신 불나비다.
아, 알아보시겠습니다요. 아까 불 속에 들어갔다 나오더니 이렇게 불나비가 됐나 보군요.
하하, 네가 집어던졌지 괘씸한 녀석. 하,
어?
어? 불사조다!
드디어 찾았어.
저건 새가 아니라 불나비라고, 불나비!
어?
응?
하, 불바다 속에서 용케도 버텼건 그래?
어?
저 녀석은 아까 그 애벌레야!
뭐야?
불바다야말로 내 따뜻한 보금자리지. 난 불나비다. 마왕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기가 막힌 기회로군.
어?
각오해라 차차! 이제 빠져나가지 못할걸! 하하! 뜨거운 맛을 봐라!
사랑! 용기! 희망!
무시!
빨간망토차차 변신!
아니!
차차! 저런 녀석은 혼이 나야 돼!
시간 끌 거 없어!
환상의 마법사! 정의의 화살!
하! 끝까지 화살점이야. 야!
난 물러서지 않겠어.
그래, 활활산에도 불사조의 검은 없는 모양이다.
용기를 잃지 마. 계속 찾아보면 되잖아.
그래, 불사조의 검을 반드시 찾아내고야 말겠어.
응.
음.
<laughs>